요거트와 꿀을 섞어서 건조한 피부에 보습을 줄 수 있는 마사지가 있고요. 요거트에 레몬즙을 섞어서 또 칙칙한 피부톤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마사지가 있어요. 또 요거트에 녹차가루를 섞게 되면 지성 피부를 아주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메롱TV 구독자 여러분, 밍밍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이 요거트를 이용한 요거트 팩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어, 지금부터 저와 이 요거트 팩에 대한 소개 그리고 요거트의 효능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게요. 일단 오늘 사용할 이 요거트가 어떤 효능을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요거트는 아시는 것처럼 유산균으로 인해서 소화가 잘 되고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도우며 열량이 낮고 지방과 당질을 포함하고 있고 그 외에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비 원, 비투 등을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요거트를 이용한 팩 또한 굉장히 다양한데요. 요거트와 꿀을 섞어서 건조한 피부에 보습을 줄 수 있는 마사지가 있고요. 요거트에 레몬즙을 섞어서 또 칙칙한 피부톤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마사지가 있어요. 또 요거트에 녹차 가루를 섞게 되면은 지성 피부를 아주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요거트에 흑설탕을 넣어서 스크럽 마사지를 해주시게 되시면 각질 제거와 함께 피지를 제거해주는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오늘 저는 제 피부 타입에 맞게 건조한 피부를 위한 요거트와 꿀을 이용한 마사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잘 섞어줍니다. 농도를 맞춰주세요. 흘러내리지 않을 만큼. 자, 완성이 되셨으면 얼굴에 골고루 펴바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되는데요. 얼굴에 굳는 느낌이 드시기 시작할 때 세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얼굴에 골고루 펴발라 보겠습니다. 그럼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리셨다 세안을 하면 되는데요. 기다리는 동안 요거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요거트의 정의는 두 가지 유산균의 결합작용으로 만들어진 발효 우유라는 뜻으로 되직한 형태부터 액상에 가깝게 묽은 형태까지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 요거트, 요구르트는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하는 야구르트, 야구르트 아줌마라는 야구르트는 요거트, 요구르트랑은 다른 의미로 일본에서 출시된 요구르트 회사의 이름으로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즐겨 먹는 이 요거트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요거트는 루이 파스퇴르의 보조 연구원이었던 러시아의 생물학자 메치니코프에 의해 발견된 발효 우유인데요. 흔히 뭐 불가리아산, 뭐 불가리아의 맛이라는 광고 문구를 많이 보셨을 텐데 요거트는 터키에서 처음 만들어진 것으로 전해지고 있답니다. 자, 그럼 세안을 하고 올게요. 세안을 마치고 왔습니다. 피부가 굉장히 정말 촉촉해진 것 같아요. 요거트에 꿀까지 넣어서 얼굴에 발라주었더니 어, 굉장히 수분이 꽉 찬 느낌이 드는데요. 어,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바세린 팩도 굉장히 촉촉했는데 바세린 팩이 뭐 제 피부에 있는 이렇게 수분을 못 날아가게 꽉 잡아주었다는 느낌이 든다면 오늘 이 요거트 팩은 지금 제 피부에 막 부족했던 수분들이, 수분들이 이렇게 꽉꽉 채워진 느낌이에요. 지금까지 여러 가지 팩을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피부도 음식처럼 피부를 통해서 단백질이나 비타민 등 여러 가지 영양분들을 골고루 흡수시켜준다면 너무너무 좋겠죠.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피부 마사지 영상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잘 맞는 팩을 고르셔서 꾸준히 한번 사용을 해보신다면 저희가 피부 미인으로 오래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구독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